만성화된 질환에 대해서는 지금 현대의학을 포함해서 어떤 의학도 뚜렷한 지금 해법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반갑습니다. 충주에서 모자연 약국과 한국푸드닥터 교육원을 운영하고 있는 한형선 약사입니다. 저희 약국은 이제 주로 우리 그 시청자분들께서 만나시는 처방전 들고 들어가서 이렇게 하는 그런 식의 약국은 아니고요. 주로 이제 현대의학이라든가 어떤 의학에서도 이제 마땅한 어떤 그 치료 방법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는 난치성 환자들, 대략 이야기하면 말기암 환자라든가 또는 아주 악성 피부염이라든가 또 책에도 안 나오는 어떻게 사람한테 이런 병이 있지, 이런 분들을 주로 이왕이면 음식을 이렇게 드시는 것이 좋지 않겠습니까? 이제 이런 어떤 소위 이정표 같은 역할을 하면서 이렇게 손님을 상담하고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대의학이 완벽하다면 다른 의학이 필요하지 않겠죠. 또 한의학이 완벽하다면 더더군다나 다른 의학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렇듯이 현대의학이 됐던 또 한의학이 됐던 기성의학이 해결하지 못하는 정말 많은 질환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질환들의 가장 그 근본적인 문제 중에 하나가 내가 매일같이 어떤 음식을 먹었느냐, 어떠한 스트레스, 어떤 환경 속에서 마음가짐을 갖고 살았느냐, 이런 것들이 만성질환의 원인이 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현대의학이라든가 기성의학은 이 점을 너무 소홀히 하는 것 같아요. 너무 간과하고 이렇게 하면서 많은 어떤 그 난치성 환자들이 어떤 뚜렷한 해결책을 지금 못하고 있는데, 여기에 음식이라고 하는 이런 방법이 더해졌을 때 굉장히 완성도가 높아지는 것을 수도 없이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주로 이런 분들한테 음식 이야기 많이 하고, 또 이분들한테 희망의 이야기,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 길로 걸어가면 다소 느리게 도착하는지 모르지만 분명히 목적지까지 갈 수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 하면서 많은 시간을 보내왔습니다. 네, 현대의학은 지금 매우 뛰어나죠. 뛰어난데 우리가 냉정하게 이야기를 하자면 최근에 나왔던 어떤 책에서 이야기했던 그 책의 기준으로 제가 설명을 조금 보완하면, 의학의 1.0 시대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시절이 어느 시절이냐면, 소위 히포크라테스라든가 우리로 얘기하면 동의보감의 허준 선생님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자연 어떤 변화와 우리 인체의 변화를 이렇게 비유해서 어떤 우리 인체의 해부학적 구조라든가 생리학적 구조보다는 자연의 현상의 기준에서 치료를 시도했던 시절, 이럴 때를 이제 우리 의학의 1.0 시대라고 얘기한다면, 현대의학과 과학은 아주 매우 뛰어난 이런 능력을 갖고 있는데, 이 분야가 어느 분야냐면 소위 그 감염성 질환이라든가 외과적 손상을 입었을 때 이게 수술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매우 뛰어난 강점을 보이고 있지만, 지금 현대인들의 가장 중요한 어떤 삶의 질에 그 영향을 끼치는 소위 만성질환, 소위 얘기해서 당뇨라든가 고혈압이라든가 또 치매, 암, 뭐 등등 또 류마티스 이런 자가면역성 질환, 이런 만성화된 질환에 대해서는 지금 현대의학을 포함해서 어떤 의학도 뚜렷한 지금 해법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이 초고령화 사회를 맞이하면서 우리가 단순하게 오래 사는 것은 의미가 없다. 건강한 장수, 마지막까지 현역으로 살다 현역으로 떠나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삶인데, 여기를 방해하는 요인이 바로 방금 전에 나열했던 당뇨라든가 고혈압이라든가 고지혈, 치매, 뭐 이런 어떤 만성화된 질환들인데, 이런 부분에서 지금 현대의학이 뚜렷한 해답을 지금 주지 못하고 있는 실정이기 때문에 저는 이런 것들을 예방하고 또 질병을 관리하는데 음식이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그런 것들을 여러 가지 지금까지 수도 없는 임상을 통해서 경험하고 있고, 또 많은 또 저랑 같은 뜻을 생각하는 많은 동료 약사나 또 같은 길을 바라보고 있는 그런 의사 선생님들을 통해서 그런 것들이 가능성과 확실성, 이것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약들이 만약에 없었던 시절에는 지금보다 더 우리 건강에 심각한 문제가 있었던 시절을 당연히 있었고요. 지금 현재 약이 갖다 준 어떤 그 삶의 이점은 대단히 뛰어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지금 대부분의 지금 현대의학이 바라보고 있는 방향은 근본적인 어떤 원인 문제를 바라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현재 증상, 나타난 증상을 처리하는데 어떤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 약을 드실 때는 당연히 조절이 되고 약의 효과를 볼 수가 있지만, 약을 떼었을 때는 도로 원상대로 이제 이렇게 돌아가는 이런 문제죠. 그래서 당뇨를 또 고혈압 약을 10년, 20년을 먹었다 하더라도 약을 떼게 되면 도로 혈압이 올라가 있고 당이 올라가 있는 걸로 봐서 단 한 번도 원인 치료를 한 적은 없다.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도 그나마 그런 약이라도 있다는 것은 굉장히 좋은 일이지만, 제가 바라보고 있는 것은 보다 더 근본적으로 약의 도움을 받지 않고도 근본적으로 우리 몸이 회복할 수 있는 원인 치료가 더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가령 예를 들어서 집에 강도가 자주 들어오고 도둑이 자주 들어옵니다. 그래서 경찰이 와서 자주 그 문제를 해결해 주고 있지만, 집주인은 집에다 몽둥이를 놓고 도둑을 지키기 위해서 불침봉을 쓰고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대문을 고치고 담장을 고침으로 인해서 더 이상 도둑이나 강도가 들어오지 않는 집으로 만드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 이야기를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네, 현대인의 식생활은 상당히 문제점을 좀 많이 갖고 있습니다. 이제 그 중에 그 문제점을 이야기에 앞서서 이제 새로운 용어를 하나 제가 먼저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뭐냐면 toxic hunger라는 이제 단어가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독으로 가득 차서 굶주렸다, 이런 표현인데, 가령 이야기를 드리면 어떤 얘기냐면 고기잡이 배를 타고 바다에 나갔는데 한참 바다에서 고기잡이를 하다가 나니까 갈증이 나서 물을 먹으려고 하니까 식수를 안 갖고 나온 거예요. 바로 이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 주변에 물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여기 사막 한가운데가 아니라 바다 위에, 물 위에 있는데 정작 내가 먹을 물이 없다. 이제 이런 상황. 음식은 비록 많은 음식들을 먹고 있지만 결국 우리 몸에서 생각할 때 내 몸의 일꾼이 되고 내 몸의 대사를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음식이 부족하다. 이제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는 정크푸드다, 이제 이런 표현을 하는데요. 그래서 일꾼이 부족한 음식, 다시 이야기하면 일꾼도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영양소를 포함했는데 이 영양소 중에서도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도와주는 각종 미네랄이라든가 또는 비타민이라든가 이런 어떤 살아있는 식물이 살아있는 어떤 생명력을 갖고 있는 음식이 매우 부족하고요. 전부 다 그 정크푸드죠. 그래서 기름에 튀긴 음식이라든가 트랜스 지방 이런 것에 노출되어 있는 거, 이제 이런 것들, 또 식이섬유가 매우 부족한 음식을 먹으면서 대장암이라든가 이제 그 변비라든가 이런 것들이 급증하고, 또 그것이 원인이 돼서 또 우리 몸에 독소가 많아지고 이제 이렇게 되는 것이 현대인의 굉장히 문제점이 있는 식생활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현대인의 문제점 중에 이제 첫 번째가 그 영양소가 올바로 갖춰지지 않은 정크푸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래서 여러 가지 미네랄이 부족하고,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밭에서 나온 음식을 먹는 것이 아니라 공장에서 생산한 음식을 먹고 있다. 이게 이제 가장 큰 이제 문제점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고지방식이, 그 중에서도 옳지 않은 지방이죠. 트랜스 지방이라든가 이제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산패된 지방이 많이 들어있는 그런 음식들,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가 되고요. 그리고 설탕을 포함해서 여러 가지 그 단성분, 단맛에 노출돼 있는 이런 음식들이 너무 많죠. 그래서 현대인들이 스트레스라든가 이런 것들이 또 많아서도 그렇기도 하지만 이 단맛에 굉장히 아주 많이 길들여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이야기를 하자면 설탕과 같은 이런 정제된 당은 나쁘다는 걸 많이 압니다. 그러면서도 상대적으로 단맛을 잊지 못해서 물론 우리 적은 양으로 드실 때 문제가 안 된다고 알려진 뭐 당을 올리고 하는 것과 관련이 없는 예를 들면 뭐 자일리톨이라든가 뭐 또 이런 어떤 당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이런 당들마저도 너무 많은 곳에 그것들이 지금 이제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그것이 직접적인 영향을 안 미친다고 하더라도 그걸로 인해서 음식이 과하게 이제 섭취하게 되고, 또 영양이 부족하더라도 단맛이라는 것에 이제 덮여서 이제 식생활이 이렇게 이루어지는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가 있다고 보여집니다.